안녕하세요. 주식 에이에스엠알 네, 이십팔 일 단타입니다. 어, 세아특수강 철강주를 매매했었고요. 네, 수익 매우 조금 올렸습니다. 요게 아쉬운 점이 어, 밑으로 많이 빠졌을 때 제가 얼른 매수를 하려고 했는데 곧바로 오르는 바람에 아쉽게도 제가 노렸던 매매 타점, 네, 거기 바로 찍자마자 올라가더라고요. 네, 수익을 좀 더 낼 수가 있었는데 그게 잡혔다면은 어, 수익을 좀 더 낼 수 있었는데 그렇지 못해서 매우 안타깝고요. 네, 그래도 가급적 빠른 시일 안에 어, 수익을 내줘서 너무나도 기분이 좋습니다. 네, 지금 보면은 거의 대부분의 주가가 급락한 게 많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매수 타점에 들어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요럴 때 매수하셔서 어, 하반기나 혹은 배당 어느 정도 노리고 들어가신다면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그렇게 크게 부담되지 않는 가격대이긴 합니다. 네, 요럴 때만 잘 노리셔도 큰 수익 볼 수가 있거든요. 뭐 지금 다시 또 경기가 어떻게 될 것처럼 얘기를 하는데 저는 여전히 제 입장은 지수가 이천칠백 간다고 보고 있고요. 사실 지수가 그렇게 많이 빠지지 않았습니다. 이천육백에 여전히 머물, 머무르고 있습니다. 이차전지만 급락했을 뿐이지 사실상 그 이차전지가 급락했을 때 다른 종목들이 많이 올라왔거든요. 네, 이런 걸로 보았을 때 또 이차전지가 갔을 때 다른 종목도 한 번 더 가는, 네, 그런 양상을 지금 띄고 있기 때문에 시장이 결코 죽은 시장은 아니다. 네. 어, 뭐 급락이 올 것처럼 얘기를 하지만 물론 지금은 일시적인 급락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은 어, 조만간 반등을 주고, 뭐 사실상 반등을 준 거나 다름없지만 이 반등을 넘어서 더 위로 오를 거라고 저는 어, 생각을 합니다. 네, 물론 투자는 전적으로 개인의 판단에 따라서 하셔야 합니다. 어, 타인의 말을 듣고 투자를 하면은 반드시 개피를 봅니다. 네, 개피를 보기 때문에 신중하시, 신중하시고요. 어, 참고만 하시면 좋겠습니다. 요 세아특수강도 꽤 짭짤한 배당을 주기 때문에 잘 노려보시길 바랍니다.